안녕하세요. 비타미입니다. 올리브영 세일이 시작되었는데요. 겨울 보습템 실패 없는 여섯 개만 골라왔어요. 제가 극극 건조 피부라 종일 미스트 필수인 타입이에요. 이것저것 많이 써보다가 드디어 정착템 발견! 지인들한테도 추천 많이 했고 이미 쓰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크림 미스트라 촉촉함이 오래가요. 저의 인생 미스트 추천드려요. 이미 입소문난 크림이죠. 아무리 덧발라도 건조했던 제가 이건 계절 타지 않고 촉촉함 오래가요. 데일리로 편하게 쓰기 딱인 크림이에요. 모든 피부 타입 수분크림으로 피지, 모공에도 좋다고 하니 겨울 필수 크림으로 추천드려요. 자기 전에 듬뿍 바르고 자는 크림이에요. 두툼하게 바르면 다음날 촉촉 부들. 자극 올라온 날에 바르면 진정 속도 진짜 빨라요. 얼굴뿐만 아니라 건조한 몸에도 발라요. 화장도 잘 먹는 크림. 그래서 만족하면서 꾸준히 쓰고 있어요. 건성이신 분들은 꼭 써보세요. 아들 쫄과 같이 쓰는 로션이에요. 샤워하고 나면 바로 발라주고 있는데 혹시 얼굴만 보습하시지 않죠? 몸이 촉촉해야 얼굴 건조도 잡힌다고 하더라고요. 귀찮아도 꼭 바디 보습도 챙기셔야 합니다. 백 시간 보습이라니 안 쓸 이유가 없네요. 온가족 바디로션 추천드려요. 저는 립이 건조하고 각질도 잘 생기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자기 전 이 제품을 두툼이 바르고 자면 각질 걱정 끝이에요. 다음날 세안할 때 닦아주시면 됩니다. 입술 보습도 신경 써주셔야 해요. 여러 향 써봤지만 결국 연두색으로 정착했어요. 자꾸 바르고 싶은 맛있는 향이에요. 입술 각질 고민이시면 이거 추천드려요. 한여름 빼고는 매일 들고 다니는 핸드크림이에요. 여러 가지 써봤지만 끈적임 없이 촉촉함 오래 유지돼요. 저는 육십 번을 좋아하는데 여러분은 어떤 게 취향이실까요? 향이 너무 좋아서 자꾸 바르고 싶어져요. 이번 홀리데이 한정 디자인도 너무 예뻐요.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봐주셔서 감사해요. 꿀템 득템하시길 바라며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세일 영상에서도 만나요.